하나님을 믿는 집에도 상처는 생길 수 있습니다. 그때 어디로 가야 할까요? 신앙이 있다고 해서 가정의 갈등이 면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그러나 갈등의 끝에는 하나님의 회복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삭은 에서를, 리브가는 야곱을 더 사랑했습니다. 가정의 갈등은 그때 시작되었습니다. 편애는 작은 균열처럼 보였지만 깊은 갈등의 씨앗이 되어 자라났습니다. 리브가는 하나님의 뜻보다 자신의 방법을 앞세웠습니다. 믿음 대신 계산을 선택한 순간 가정은 하나님의 인도보다 인간의 술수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야곱은 형을 흉내내어 아버지를 속이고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축복은 거짓된 손에 주어졌고 신뢰는 무너졌으며 관계는 깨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애서는 울며 외쳤고 그 상처는 분노가 되었습니다. 눈물로 터져 나온 외침은 복수가 되어 마음을 삼켜버렸습니다. 리브가는 야곱을 떠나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가정은 찢어졌습니다. 속임과 분노의 끝은 이별과 침묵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광야에서 홀로 남은 야곱은 그제야 하나님을 만났습니다. 외로움 속에서 야곱은 처음으로 자신을 보게 되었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시간이 흐른 후 야곱은 에서와 다시 만났고 두 사람은 포옹했습니다. 그날 에서는 야곱을 미워하지 않았고 야곱은 형을 하나님의 얼굴처럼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회복이 시작된 순간이었습니다. 당신의 가정에도 회복이 필요합니까? 십자가 앞에서 다시 시작하십시오. 갈등의 반복보다 중요한 것은 회복을 선택하는 용기입니다. 가정은 깨어질 수 있지만 십자가 안에서 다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오늘 회복을 선택하십시오. 예수님의 십자가는 가정의 상처도 치유하시는 능력입니다. 그 앞에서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 더 많은 말씀을 함께 나눠요.